네, 저는 지금 대구에 와 있습니다. 대구 지금 여기 준비가 참 잘 돼 있네요. 한번 보실까요? 자, 다시 인터뷰해야 되겠습니다. 자, <laughs> 식사 중이신데 지금 식사도 안 하고 오셨네.
예, 그렇습니다.
예, 잠깐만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북구당원 김용호입니다.
예.
약자와 함께하는, 진보와 함께하는 노회찬 대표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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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실례지만 제가 인사를 먼저 또 이렇게, 예, 우리 당원들이
예, 예. 어떻게 인사할까요? <laughs> 아, 예, 당원이죠, 원래. 아, 당원들한테요? 반갑습니다.
예, 이번 당직 선거에 거는 기대.
어쨌든 뭐, 진보를 좀 살려봐야죠.
예, 그래야죠. 살려야죠. 어쨌든 살려야죠. 예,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시죠.
예. 자, 아유, 또 우리 중앙당 기자 고생 많으시죠?
예.
예.
<laughs>
이게 누구예요?
와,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저 민주노총 대구지역본부의 또 총무국장으로 있는 배진교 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당원들에게 인사 말씀 한마디.
아, 네. <laughs>
인사 말씀 한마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끄러워요.
예. 잘 지내죠?
<laughs> 네. 네.
오래간만이네.
안 그래도 뭐 저한테 전화하실 때 보니까 한 번씩 그 뭐지, 저 인천 남동구 배진교랑 헷갈려서 약한다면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예, 예. 아, <laughs> 이름이 나란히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선거 때 그랬지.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네.
예.
아, 저는 대구의 배진교입니다.
그래요. 예, 그 배진교 우리 두 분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예, 배진교 화이팅.
노회찬 후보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안녕.
예. 어유, 예, 우리 조명래 위원장님, 인사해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당선을 기원합니다.
또 당원들에게 우리 또 성함을 말씀하시고.
<laughs> 아, 저는 대구시당의 조명래라고 합니다.
네, 이번 당직 선거가 어떤 의미가 있죠?
반갑습니다.
우리 당에게.
내년 총선과 후내년 대선까지 이 당이 명실상부하게 이 정권을 교체할 수 있는 그러한 막중한 임무를 가져야 될 당직 대표를 뽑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내년 총선 준비 잘 돼가시죠?
열심히 해야죠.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 네, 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자, 김밥 맛있게 드십니까? 예.
자, 이 당원들끼리 지금 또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대구 당원들 소개하려고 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신입당원이세요?
예, 어떻게 아셨어요? 쓰여 있나?
우린 딱 공허합니다.
역시.
언제 입당하셨어요?
아, 지난 4월 달인가?
어떤 경위로 입당하셨어요?
정치 카페.
아, 노유진 정치카페 보고 입당하셨어요?
팬, 예, 예. 예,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이번 당직선거에도 참여하시죠?
그냥 투표만.
예, 당원으로서 반드시, 예, 그래요.
그렇죠. 예, 그거만. 예, 예, 반갑습니다.
앞으로 즐거운 당생활, 유쾌한 또 정의당에서 즐겁게 또 보람 있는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